사무엘상 25장. 사무엘이 죽으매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퍼 울며 라마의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3000마리요 염소가 1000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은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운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약하여 그를 갈렙 족속이 없더라. 다윗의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은 광야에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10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라. 그 부하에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고 네 집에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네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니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 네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네게 말하리라. 그런즉 네 소년들이 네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쫓은 날에 왔은즉 네 손에 있는 대로 네 종들과 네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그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나발이 다윗의 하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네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들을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거기서 왔는지 알지도 못하는 자들에게 주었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와서 자기 길로 향하여 돌아와 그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400명 가량은 데리고 올라가서 200명은 소유물에 있게 하니라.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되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라. 광야에 젖은 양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의 모욕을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 들에 있는 그들과 상종하는 동안에 그 사람들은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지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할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의 주인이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라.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아비가일이 급히 떡 200덩어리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유리한 양 5마리와 볶은 곡식 5 세아의 건포도 100송이와 무화과 뭉치 200개를 가져다가 나귀에게 싣고 소녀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 가라. 나는 너희에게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젓한 곳을 떠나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나리라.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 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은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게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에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곧 내게 돌리시고 여종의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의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이 개의치 마옵소서. 그 이름이 그에게 적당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라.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녀들이 보내지 못하였나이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clears throat> 내 주도 살아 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의 해하려 하는 자들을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의 악한 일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 내 주의 생명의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 싸개 속에 싸여 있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이 생명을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라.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시네 주를 이스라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할 때 하소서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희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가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네가 피를 흘렸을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coughs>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면 밝은 아침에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이 튼 잔치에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밝은 아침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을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나발이 죽었다 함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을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말하매 다윗의 전령들이 갈멜에 가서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하여 아내를 우리를 당신께 보내더이다 하니 아비가일이 일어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을 발 씻길 종이니이다 하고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서 나귀를 타고 그를 뒤따라 처녀 다섯과 함께 다윗의 전령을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리라. 다윗이 또 이스라엘 아히노암을 아내에 맞았더니 그의 두 사람이 그의 아내가 되니라. 사울이 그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더라. 26장 십사람이 기브아에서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였으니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을 택한 사람 3,000명과 함께 십광야에 들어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 산 길가에 진치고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을 과연 이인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모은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두러진 처졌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불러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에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싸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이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니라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을 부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니라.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쟁에 나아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을 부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니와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이에 다윗이 건너편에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거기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여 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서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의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네가 행한 이 일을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지니라. 이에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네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아내시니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으로 무슨 악이 있었으니까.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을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 하는 이가 여호와이시면 여호와께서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만 <clears throat> 만일 사람들이면 그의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시니 그들이 이르기를 너를 가서 다른 신들에게 섬기라 하고 오늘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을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사울이 <coughs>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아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다윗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으로 넘기셨으니 네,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을 부은 자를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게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 나를 구하셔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가 복이 있는지로다. 네가 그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자. 27장. 다윗이 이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후일에 사울의 손에 붙잡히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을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게 아기스와 동거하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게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에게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나이다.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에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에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지방에 산 날수를 1년 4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과 올라가서 그 술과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를 침노하였으니 그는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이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 누구에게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이 네겝과 겐 사람이 네겝이었나이다 하였더니 다윗이 그 남녀들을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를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생각하니라. 아멘.